동회의에는 국무총리를 비롯한 19개 부처와 청의 장차관이 참석했으며 관세 협상을 위해 미국을 방문 중인 경제부총리를 대신해 기재부 1, 2차관이 새 정부의 경제 성장 전략과 재정 운용 방향을 발제했고 이후 약 1시간 30분에 걸쳐 관련 주제에 대해 심도 있고 열띤 토의가 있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규제 혁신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더욱 가속화해 추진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특히 새 정부 출범 초가 국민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는 시기인 만큼 각 부처는 기존 법령의 틀을 넘어 보다 크고 과감하게 사고하며 새로운 정책을 기획하고 정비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내년도 예산안 편성을 포함한 재정 운용과 관련하여 성과가 낮고 관행적으로 지출되는 예산에 대해 과감한 구조조정을 지시했습니다. 재량 지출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뿐만 아니라 경직성 경비를 포함한 의무 지출에 대해서도 그 한계를 두지 말고 정비 노력을 기울여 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각 부처에 대해 내년도 예산안 국회 제출 기한이 임박한 만큼 과감한 지출 구조조정과 함께 국정과제를 포함한 새로운 정책과제 예산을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내년 예산안에 반영될 수 있도록 서둘러 줄 것을 지시했습니다. 아울러 새 정부의 재정 운용은 그간 정상적인 정부 재정 활동조차 어려워진 상황에서 정부 재정이 민생 경기 회복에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정상화해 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현장에서 국민과 이해관계자들의 갈등을 줄이기 위해서는 정부 내에서 국무위원들이 치열하게 토론하고 논쟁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특히 예산 편성 기간 막바지이지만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이해관계자 의견을 경청 수렴하고 반영이 어려운 사안에 대해서는 그 이유를 충분히 설명, 설득하는 노력을 잊지 말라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논의 결과를 반영하여 경제 성장 전략은 8월 중에 확정 발표하고 재정 운용 방향은 9월 초 2026년 예산안 및 국가재정운용계획 국회 제출을 통해 확정 발표할 방침입니다. 참고로 어제 발표된 IMF 전망에 따르면 국내 정치 및 글로벌 통상 불확실성 등에 따른 실적 부진으로 금년 우리 경제 성장 전망치를 0.2%포인트 하향 조정했지만 내년 성장률은 1.4%에서 1.8%로 0.4%포인트 상향 조정해 금년 하반기부터 경기 회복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새 정부 경제 성장 전략과 이를 뒷받침하는 재정 운용 방향을 빈틈없이 꼼꼼히 준비하고 철저히 집행하여 이러한 최근의 경기 회복세를 이어나가면서 잠재 성장률 추세 반전까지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십시오. 예, 하십시오.
예, 저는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첫 번째로는 대통령님 모두 발언에서 보면은 그 경제 형벌 합리화 TF 말씀하시는 데서 이제 그 1년 내 30% 정비라는 걸 예로 드셨는데 이게 좀 구체적으로 와닿지가 않아서 뭐 그 조항 개수를 뭐 줄인다는 건지 아니면은 그 형사 피고인 수를 줄인다는 건지 그게 하나 궁금하고요. 또 하나 이제 그 예산 구조조정이랑 지출 구조조정이랑 규제 혁신 말씀해 주셨는데 그 역대 뭐 거의 모든 정부가 그 얘기를 매번 해왔던 것 같은데 대통령께서 좀 예시로 들면서 이거는 꼭 해라라고 한 그 세부적인 그 방향성 내지는 뭐 비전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 경제형벌 TF는 경제법이 있죠. 법이 그 뭐 산업부에도 있고 모든 이제 국토부, 금융위, 공정위 이런 이제 그 중소벤처부도 있고 경제 활동을 규율하는 법을 가진 모든 부처에 아마도 수백 개가 있겠죠, 법이. 네, 법에 보면은 위반 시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위반 시 처벌 조항이 어제 대통령께서 산업재해와 관련하여 뭐 인허가 이런 말씀도 하셨지만 인허가 취소도 있고, 그런데 이제 거기에 보면은 위반 행위에 대해서 형벌이 많이 있습니다. 형사처벌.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인허가 같은 것도 있지만 문책 경고도 있고, 예를 들면은 과징금도 있고 과태료도 있고 그러는데, 그 어떤 위반에 대해서 별 그 뭐 경중 없이 그냥 형사처벌이 다 규정돼 있는 법들이 많아요. 한번 뭐 어떤 법령이 마련되면 그걸 이제 준거로 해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형사처벌이 꼭, 꼭 필요하지 않은 제재에 대해서도 형사처벌이 거의 관행적으로 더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형사처벌이 이제 그 들어가 있어서 그 형사처벌 조항이 고소고발이 되면 이제 실제 이런 검찰이나 이런 데 가면은 사실은 너무 많은 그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안까지 다 그 고발이 되면 사실 그게 처리되는데도 오랜 기간이 걸리고 처리되지 않은 경우도 많고, 근데 당사자는 거기에 고소고발에 돼 있을 때 그 심리적 압박감이나 어떤 기업 활동의 불확실성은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제 자신도 이제 금융에서 오래 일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문제의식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30%라는 것이 뭐 기계적으로 그걸 떠나서 그런 정도로 각 부처가 그걸 제일 잘 알잖아요. 그 담당하는 부처가 뭐 위반에 대한 그 경중을 제일 잘 아니까 부처가 판단을 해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필요 없이 거의 관행적으로 형사처벌이 다 붙어 있는 거, 그런 것들은 좀 일부 줄이고, 사실은 이제 과징금이나 이런 쪽으로 가면 부처가 제일 잘합니다. 그 업무를 본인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행정부처가 제재를 할 수 있도록 각 다 그 제재 권한이 있잖아요. 그거는 그쪽 행정부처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재를 하는 것도 실효성이 있겠다. 그래서 뭐 기계적으로 30% 줄여라 이런 것보다 아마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각 부처들이 경제 법령에 관한 그 이제 처벌 조항을 전부 조사를 해서 이제 그 정비를 할 거고, 기재부 1차관하고 법무부 차관이 공동 TF 맡아서 아마 그 이제 일제 정비하고 어떤 기준도 마련하고 이렇게 해서 그 말씀하신 경제형벌 뭐 합리화를 해야 될까요? 그런 노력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까 여기서 들었는데 하시고 다음에 하시죠.
예, 실장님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지금 관세 협상이 얼마 안 남아서 그거 여쭤보고 싶은데 최근에 러트닉 상무장관이 우리 정부에 최선의 최종안을 좀 가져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예.
이게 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정부의 뭐 대응 방안은 어떻게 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협상 상대방 쪽에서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를 할 거고요. 대한민국 정부도 국익을 최우선으로 해서 최선의 노력으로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실장님, 머니투데이 이영광입니다. 연일 고생 많으시고요. 저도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그 경제형
아, 그리고 아까 죄송합니다. 아까 그 구조조정 그 답변을 못 드렸는데 제가 까먹고 그거 말씀드리고, 예, 여기 지출 구조조정 말씀을 하시고 경직성 경비도 말씀하셨는데, 이제 어느 장관님이 예, 정부 지출 그 경직성 경비를 구조조정하려고 봤더니 뭐 2억 3억 이런 뭐 아주 작은 사업들이 수백 개 뭐 있는데 줄이려고 했더니 다들 한 번 지출 구조조정을 이번에 해서 빠지면 영원히 예산이 다시 그 분야로 살아나 뭐 그렇게 그 복원되기 어렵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정말 어렵다, 저항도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려움을 말씀하셨고요. 뭐 그런 사업이 많죠. 대통령은 문화도 그렇고 어떤 중소기업 분야도 그렇고 다들 어떤 그런 그 작은 사업들, 과학기술도 그렇고, 그런데 그게 그렇다고 2, 3억 사업이 중요하지 않냐, 지출구조조정을 할 수 없느냐, 3억짜리가 10개 모이면 300억이다. 그런 말씀도 하시고요. 다 원칙적으로 다 꼼꼼히 보시라고 하시고, 자치단체장 하실 때 가로등 예산을 상당폭을 줄였는데, 줄이고 문제가 있으면 그 밑에 이제 구청들이 있으니까 와서 그 25%인가를 이제 삭감하시고, 문제가 있으면은 와서 정말 이것 때문에 가로등이 문제가 있고 그러면은 다시 와서 각 구청별로 문제 제기하고 그러면은 심사에서 다시 재고하고 살려주겠다 그랬더니 아무도 안 가져오셨고 가로등 아무 문제 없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사례를 드시면서 지출 구조조정이 올해가 사실은 가장 제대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냐. 정부가 바뀌었고 그다음에 새로운 이제 정부가 바뀌었다는 거는 경제정책의 이제 우선순위가 바뀐 거고, 그래서 이전 장관님들도 새로 오신 거고, 그래서 지금이 이전에 소위 관행적으로 이루어졌던 사업을 제대로 들여다보고 처음이니까 제대로 할 수 있는 적기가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좀 독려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재정 지금 세입 여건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새 정부가 약속하고 펼치고 싶은 그런 사업들은 많고, 근데 예산은 세입은 한정돼 있고, 그리고 또 예산 그 주기는 장관님들 막 이제 거의 이제 전 부처가 이제 막 그 진용을 갖췄는데 예산은 사실 8월 15일 정도까지가 데드라인이고, 그래서 좀 여기 이렇게 일종의 주기나 이런 것들이 새로운 정부 출범하고 예산 주기하고 약간 지금 좀 어려운 시기인데 더욱더 장관님들이 부처 업무 파악을 빨리 하시고 이런 예산 이번 과정에 기회를 놓치지 말고 구조조정할 건 구조조정하고 꼭 예산에 담아야 되는 건 예산에 담지 못하면 예산 주기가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 예산에 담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노력을 해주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십시오.
네, 머니투데이 이원광입니다. 고생 많으시고 아까 그 경제 형벌 합리화 TF 관련해서 아까 기재부 1차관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1차관이 TF 단장이 되는 건지,
공동 TF입니다. 법무부 차관하고.
그럼 두 분이 단장이 되는 거고 포함해서 좀 구성을 개략적으로 좀 여쭤보고요.
예, 예.
또 두 번째는 다 들어오는
아마 부처들 차관들이 다 들어오지 않을까요? 예, 제가 생각은 1급인지 차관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두 부처 차관이 공동 그 단장인 거는 제가 알고 있고요.
전 부처가 예.
예.
그리고 그럼 그건 됐고 이제 배임죄 관련해서 그 소위 경영 판단 면책을 원칙으로 한 그 형법 개정안이 지금 법사위에 계류 중이긴 한데 그 대통령께서 오늘 말씀하신 제도적 개선이 이것보다 더 나아가는 내용인지 아니면 원칙적으로 좀 공감하신다 이런 취지인지 좀 여쭤볼까요?
예.
대통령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두어 개의 법안이 나가 있잖아요. 그보다 이제 배임죄는 상법, 형법, 특경가법 이런 데 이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법안 내용들 그 나와 있는 내용들은 잘 알고 있고, 예, 그보다는 그 최근에 여러 이렇게 이제 경제 기업인들과의 만남 이런 걸 통해서 특히 대통령이 인용하신 그 문구가 외국인들이 외국 투자자들 한국에 어디 이제 한국 지사 이런데 이렇게 이제 그 한국에 가서 한국 그 우리 그 법인을 맡아달라 그렇게 하면 다 손사래 치는데 상당히 많은 부분이 한국에서 가서 잘못하면 감옥 간다 이런 말씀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뭐 한국에서 뭐 사업하다 잘못하면 감옥 간다는 게 사실 그 주로 외국인들이 그래서 한국에 투자를 꺼리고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배임죄에 대한 그 공포가 특히 외국인들 같이 뭐 외국인들 입장에서 한국이 타국이잖아요. 타국에 와서 옛날에 보면 뭐 한국에 가면 무슨 노조가 어떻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지만 그런 이야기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아예 그 한국 나 배치되면 나 그만두겠다 이렇게 말한 사람까지 있다는 말씀을 들으시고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하셨어요. 네, 뒤에 하십시오. 예.
미디어펜의 김소정입니다. 실장님, 그 후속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상법, 형법, 특경법에 각각 규정된 배임죄의 전면 폐지 이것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 건지 여쭙고 싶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입법은 국회가 하는 거니까 국회에서 뭐 상법이 이제 뭐 지금 2차 상법 뭐 이제 법사위에서 또 그 통과도 되고 이런 과정에서 여러 의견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기업인들 이런 데서 아마 자연스럽게 배임죄도 이미 나오고 있고 그런 그 맥락에서 기업인들이 뭐 보안이라면 좀 이상하고 그런 과정에서 배임죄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논의들이 좀 모아져서 좀 사회적으로 이게 공론화가 되고 그러면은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면은 제대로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 정도를 하고 계십니다.
예, 실장님 한 가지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그 대통령님 말씀 중에 소비 쿠폰 차등 지급 언급을 하시면서 차등 재정 정책 이런 언급도 하시고 모든 국가 정책에서 이를 제도화하는 방안을 강구하겠다.
예. 예. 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소비 쿠폰 하면서 3만 원, 5만 원 하면서요. 이렇게 뭐 저기 그 차등을 줬죠. 그러니까 지방이라 하더라도 더 이렇게 뭐 시군 단위 거기별로 이제 3만 원, 5만 원 했는데 기본 원칙으로 앞으로는 그거를 이렇게 지수를 하나 만들어서 지방 뭐 재정이랄지 경제력이랄지 소멸 뭐 정도랄지 여러 그 뭐 거리랄지 그런 측면에서 조금 그 지방 균형 발전 측면에서 그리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지수를 하나 만들어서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원칙적으로는 차등을 해야 된다. 지역, 수도권과 지역, 지방 그러면 지방을 우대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계시고, 지방 중에서도 아까 말한 그런 차이별로 두어서 사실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행안부하고 기재부에서 뭐 어떤 여러 지표를 가지고요. 하나 지표 만들어서 그 일률적으로 하고 그러는데, 기본적으로는 지역, 그다음에 뭐 이제 어떤 지역에 소비하는 것도 지역화폐 단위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그 해당 지역에서 주로 쓰이도록 그렇게 하는 장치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재정의 효과성을 높여야 된다는 생각은 확고하십니다. 아, 참 하십시오. 예. 저 한두 개만 하고 저도 이제 부처도 있으니까.
아, 네, 실장님, 저 뉴스원 한재준 기자인데요. 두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 첫 번째로 이제 그 형벌과 별개로 이제 대통령께서 그 규제 혁신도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오늘 회의에서 좀 대표적으로 좀 꼽으신 불합리한 규제 그런 것도 있었는지 좀 궁금하고요. 기업 활동에 있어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관세 관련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관세요?
예, 지금 미국이 굉장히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는 보도들도 있거든요.
예.
시한이 얼마 안 남아서 좀 시한 내 타결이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아니면은 그 시한 내 타결이 안 되더라도 좀 그걸 감수하고서라도 협상을 이어나가실 의지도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뭐 유예 기간 연장도 예, <laughs> 이제 저번에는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좀 그것도 부탁드립니다.
두 개 벌써 하셨어요. <laughs> 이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유예 연장이 어떤 거예요?
네, 그 저번에는 이제 그런 정보는 없다고 하셨는데 뭐 혹시 현 시점에서 뭐 좀 또 예, 연장될 예.
시한이요? 시한에 대해서 뭐 오늘 또 누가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런저런 질문하셨던데 그거는 뭐 제가 들은 바는 없고요. 규제에 대해서는 농림부 장관님이 수직 그 공장 아마 이렇게 그 버티컬로 이렇게 작물들을 쭉 키우는 걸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게 이게 이제 그 산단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가지고 이게 아마 농업인지 제조, 제가 그 들었던 거, 저는 사실 오늘 전 과정을 듣지는 못했습니다. 뭐 워싱턴하고 또 이렇게 막 파악하고 그러느라고 그래서 후반부에 한 30분 들었는데 그때 말씀하시던데 그게 그 산단에 들어가도 되느냐 마느냐 가지고 1년 걸렸다. 그걸 분류해서 들어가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규제라는 게 그리고 이제 관세와 관련돼서는 말씀드린 대로 뭐 제가 다시 반복하지만 뭐 대한민국은 이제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여 차분하게 지금 협상을 하고 있고요. 뭐 무슨 뭐 무리한 요구를 하냐 그런 거는 협상 쪽에 뭐 당연히 협상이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그런 뭐 주장을 할 것이고, 대한민국은 우리가 감내 가능하고 미국과 대한민국 간의 상호 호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분야를 중심으로 패키지를 짜서 지금 그 논의를 실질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선 분야는 많이 이제 알려져서 조선 분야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는 건 저희가 지난번 때도 간단히 말씀드렸고, 그 분야는 뭐 훨씬 더 심도 있는 그런 협의를 하고 있고, 또 조선이 아닌 다른 분야도 사실 이제 대한민국이 그것도 기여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반도체랄지 2차 전지랄지 바이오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예, 하십시오. 예.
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SBS 비즈 우영준입니다. 김동관, 이재용 회장에 이어서 오늘 정의선 현대차 회장도 워싱턴에 갔는데 관세 협상 관련해서 대통령실에서 혹시 기업들과 민간 합동으로 이렇게 논의되거나 대응하거나 보고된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정부, 우리 대한민국의 무척 중요한 지금 현안이고, 개별 기업, 기업 집단에도 매우 중요한 사안이죠. 본인들 사업에도. 그래서 아마 그런 예를 들면 자동차, 이제 품목관세 제일 우리나라 대미 수출에 제일 중요한 분야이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조선 같은 경우에는 또 뭐 김동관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 그런 쪽이고, 조선 쪽에 큰 그런 사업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같은 경우가 또 뭐 품목관세로 새로 추가되느니 많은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뭐 저희가 뭐 이렇게 요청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 기업 집단들에게, 대기업 회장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가서 노력을 하고 있고, 개별 그 민간 기업들이 그동안 구축해놓은 또 미국 내 네트워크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그 네트워크들 가지고 본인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정부가 협상하는 뭐 큰 틀에 대해서 기본 방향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경우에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또 우리를 대신해서 또 민간 입장에서 본인들이 또 그 중요성을 강조해 주기도 하고, 또 본인들이 개별적으로 만나고, 또 이 민간에서도 정부 고위 당국자들을 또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거기서 들은 이야기도 또 저희가 또 전달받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실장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예.
이제 미국과 심도 있는 협의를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제 미국이 한국에 최대 4천억 달러 규모의 그 투자 계획을 요청했다라는 보도가 있는데 실제 저희가 그리고 있는 그 대미 투자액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첫 번째로 궁금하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그 미국산 쌀 수입도 좀 궁금한데 좀 저희도 일본처럼 전체 수입량을 유지하면서 좀 쿼터 조정으로 쌀 수입을 확대하는 방안도 고려 중이실지 궁금합니다.
뭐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뭐 협상 진행 중인데 뭐 어떤 이제 뭐 이렇게 협상이라는 것이 마무리될 때까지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내용이 뭐 기본적으로 협상이라는 것은 뭐 최종적으로 이렇게 타결될 때까지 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논의하는 과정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또 빠질 수도 있고 추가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뭐 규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제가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보도되는 내용들이라는 것이 이제 조금이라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취재하다가 여기저기서 이렇게 약간씩 뭐 흘러나온 이야기들이 보도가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어렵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국익을 최우선이고 우리가 감내 가능한 범위 내 그리고 한국과 미국이 상호 그 호혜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는 분야 이런 몇 가지 원칙 가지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농축산물에 대해서는 농축산물이 가진 민감성 정부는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 인식을 바탕으로 국익에 최우선되는 방향으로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시간이요. 마무리.
네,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저 연합뉴스TV의 성승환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 재정이라는 게 결국에는 세입, 세수와 관련이 있을 텐데 사실 그 관세 협상으로 인해서 기업들의 어떤 매출이나 영업이익에 타격이 생기면 세수에 좀 차질이 있을 수 있다는 전망도 있으니까 혹시 오늘 그런 것과 관련해서 영향에 대한 분석도 혹시 회의에서 있었는지 좀 궁금하고요.
예. 예.
만약에 없었다면 차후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네.
예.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